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원일입니다.
강도영입니다.
저희가 어디에 왔죠?
멀티캠퍼스의 사무공간인 상록회관 앞에 와 있습니다. 건물이 굉장히 커요.
서울 상록회관.
총 입구가 두 개가 큰 입구가 있는데요.
네.
이쪽은 메인 입구입니다. 반대편으로 가면 지하 1층 입구가 있죠.
지하 1층 입구로 한번 가볼까요? 자, 점프!
네, 이쪽이 바로 지하 출구 쪽입니다.
자, 그럼 오늘 식당을 한번 가봐야죠.
네, 상록회관 지하에 식당이 있는데요. 우리 회사가 운영하는 구내식당은 아니고 상록회관 자체에서 웨딩홀이 있거든요. 웨딩홀 식당을 같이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이거 얼굴 너무 크게 잡았네. 이 각도가 낫네요. 이 각도.
<laughs> 식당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우리 상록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상록회관의 지하죠. 근데 아직 준비 중인가 봐요. 뉴욕 디자이너의 아트 웨딩.
2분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준비가 다 되면 가서 식사를 해보시죠.
하도록 그러시죠.
쭈삼불고기네. 여기는 없나? 자, 여기는 상록회관. 상록회관은 기본적으로 일식 4차네.
여기는 일단 우리 구내 식당이 아니죠. 여기 점심시간에 사람 엄청 많아요. 이 건물 자체가 되게 큰 건물이라. 자, 저희가 식사를 마쳤는데요. 우리 회사의 구내 식당은 아니기 때문에 평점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맛있어요. 네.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맛있는 웨딩홀로 유명하다면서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명해요. 상록의 10층에도 휴게 공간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잠깐 우리 커피나 마실까요?
전체 총평 한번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시죠.
그러시죠. 자, 10층에 왔습니다.
네.
휴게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하나, 둘, 셋.
너무, 너무 세게.
자, 10층에 왔습니다.
네, 여기가 휴 플레이스라고 해요.
네.
휴식을 위한 공간이죠.
참고로 여기 저희 회사 공간을 알고 싶으시면 혹시 슛포러브라고 아세요? 슛포러브 by 멀티캠퍼스라는 콘텐츠가 있어요. 거기에 구자철 선수가 직장인에 대한 그런 시트콤을 만들었습니다.
오, 축구선수 구자철 엄청 유명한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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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럼요, 그럼요.
우리보다 한 10,000배 유명한데? 나는 대박이다.
나는 신입사원 구자철이다.
거기에 드라마에서 나오는 사무실 장면이 상록회관 사무실입니다.
아, 꼭 봐야겠네. 꼭 봐야겠네.
네. 여기 이렇게 책이 엄청 많아요. 그죠?
네.
저희가 회사들이 합병하면서 가지고 있던 장서들을 합쳐서 이렇게 된 거. 굉장히 책을 많이 보는 회사죠. 이게 다, 네.
프로님은 1년에 책 몇 권이나 보는데요? 많이 봐요?
저는 업무 때문에 좀 많이 봅니다.
인문학 책만 한 책장이 제가 관리하는 책장이 있어요.
오, 그렇군요.
요거 한 2칸 정도? 네. 어떠셨습니까? 식당 세 군데를 가보신.
저는 세 군데 식당을 이렇게 다 가보니까 다양한 매력들이 있는 것 같고, 그래도 저는 상록에 근무하기 때문에 상록 식당을 제일 애정합니다.
그럼 1등이 상록식당.
네.
자, 2등은요?
2등과 3등은 그냥 공동수상인 걸로 저는 하겠습니다. 평화주의자니까.
네. 저는 분위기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맛은 비슷해요. 다 맛있어요. 제가 매기는 순위는 1등은 역삼, 2등은 상록. 상록은 음악이 나와요.
아, 역시 음악 매니아.
<laughs> 만약에 889가 음악이 나오면 뒤집어질 수 있어요. 네.
근데 BGM은 굉장히 중요하죠.
저는 식당에서 혼자도 먹거든요. 음악이 나오면 혼자 먹어도 괜찮아. 자, 그러면 저희가 그동안 세 번에 걸쳐서 리뷰를 했는데요. 앞으로 또 이거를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 아직 모르지만 만약에 하게 된다면 그때 다시 뵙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소감 한마디 하시고 마무리 지을까요?
네, 그러시죠. <laughs> 혹시 다른 회사 자기네 구내식당을 소개하고 싶다. 저희한테 연락 주세요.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진짜로? 네.
그럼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칠까요?
마칠까요?
네. 그러면 안녕!
안녕.